도군TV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주요 정보들과 소식들 간결하게 핵심만 전해드릴게요. 조금 전 Elon 머스크가 테슬라 로보택시 서비스가 규제 당국의 승인을 거쳐 약 1개월에서 2개월 안에 샌프란시스코에 진출할 수 있음을 알렸는데요. 여기에 Elon 타임을 적용한다 하더라도 올해 안에 확장될 가능성이 크며 추가로 이번 주말 텍사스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서비스 구역 geofence를 확장한다고 말했고요. 참고로 테슬라 로보택시 서비스의 빠른 구역 확장은 바로 회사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어 계속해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 RBC 캐피탈 애널리스트 톰 나라야는 최근 테슬라 매도세가 과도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는 전기차 경쟁 심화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제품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높다고 생각하고 테슬라의 우위, 수익, 현금 창출, 그리고 통화 가치는 성장 자금 조달에 큰 도움이 되는 주요 요소라고 강조했고요. RBC는 테슬라의 핵심 자동차 사업을 매출의 단 1배로 평가했지만 메가팩 에너지 저장 시스템, 자율주행, AI와 같은 장기 투자에 높은 비중을 두고 있음을 밝히며 RBC는 메가팩의 2040년 예상 EBITDA의 15배, 테슬라의 미래 로보택시 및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에는 10배의 매출 배수를 적용한다고 강조했네요. 앞으로 회사의 미래는 메가팩과 로보택시, 옵티머스를 통한 수익 창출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달러 기준 역사적인 신고점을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번 비트코인 상승에 알트코인들도 동반 상승하고 있다는 점이며 alt 시즌 전 보여지는 alt index, total market, 비트코인 dominance의 강력한 신호가 나올 조짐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추세 지지선까지 근접하고 있고 토탈 3는 벌써 추세 저항선 돌파를 시도 중에 있네요. 참고로 대부분의 도군TV 노블레스 멤버십 회원님들은 이미 많은 비트코인과 특정 알트코인들을 가지고 계시고요. 저와 포트폴리오 구성을 끝내놓은 상황인데 이후 대대적인 rebalancing과 함께 최종적으로 올해 상상 이상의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니 큰 기대해도 좋을 것 같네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